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친구 안녕하세요. 기다려. 안녕하십니까. 이 노래 아세요? 같이 불러볼까요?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들만 없어서 어색했었어. 그 집에 갈게. 항상 뒤돌아보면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생각나서. 다같이 우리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토요일마다 가던 한강 공원에 이어폰 하나씩 나눠 끼고서 벚꽃 같이 듣고 있으면 두려울 게 없었어. 너만 있으면 널 사랑할게. 내가 너무 그리워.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다시 나 돌아갈래. 널 다시 만나면 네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 내게 너뿐이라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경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친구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정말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게 지금 보면은 빈자리 굉장히 많아요. 제가 무대 뒤에서 지켜보면서 무대 하나하나 끝날 때마다 나가시는 분들이 어디가 <laughs> 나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서 혹시 진짜 많이 비어 있을까 걱정하고 올라왔는데 이렇게 끝까지 저 보려고 기다리신 분들 너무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좋은 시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 곡 한번 이어서 가볼까요? 고백 연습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사실 예전부터 혼자서 좋아했던 너를 난 알았어. 내게 찾아왔던 밤에 어쩌면 우리 그댈 거라 생각했어. 이상하게 너도 좋아져. 괜히 보고 싶어. 그냥 몰래 있잖아. 우리 둘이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취해 전화해서 아무 말 늘어놓던 네가 귀여웠어. 너를 기다리는 내가 나 서로에 또 한 컵이나 걸었어. 요즘 따라 연락이 오면 나도 보고 싶어. 지금 뭐해 있잖아.
손머리 위로.
우리 둘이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가족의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너를 보면은 가을 생각나. 이제 우리 둘이 남자 내일 또 너와 잠들고 싶어. 그래 우리 둘이 내 손 잡아줄래. 같은 색깔 티셔츠 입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저랑 같이 걸을래요?
오늘 밤에 너랑 있을래. 네 어깨에 기대도 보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감사합니다. 중학생? 헉, 중학생도 진짜? 와, 그럼 잠깐 초등학생. 초등학생도 있어요? 오, 아 정말 청소년 콘서트군요. 초등학생 1학년도 있어요? 초등학교 아닌데? <laughs> 초등학교 그러면 미취학 아동도 있으세요? 몇 살인데요? 너무 취약했는데? <laughs> 7세 이하이신 청소년도 있어요? 에이, 거짓말 잘한다 다들. 그러면 초등학생 한번 손 들어볼까요? 초등학생 소리 한번 질러볼 수 있어요? 중학생, 고등학생, 성인? 좋아요. 여기 고등학교 3학년 분들 많이 계세요? 아, 좋아요. 이렇게 제가 문경 수능 응원 메시지도 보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혹시 봤어요? 네, 수능 다 잘 무사히 마치셨나요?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요번 수능 춥지도 않았고 여러분 정말 준비하신 대로 잘 하셨을 거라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면서 여러분 오늘 진짜 고생한 만큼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작년에 여기 문경 청소년 콘서트에 왔었는데요. 그때 저를 보신 분들 계세요? 진짜요? 정말? 헉, 정말요? 그때랑 비하면 지금 어때요?
더 괜찮아졌어요? 아, 참 다행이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더 멋져지고 더 뜨거워진 것 같아서 진짜 문경에 올 때마다 행복한 것 같아요. 왜요? 살쪘다고요? 아니 뭐 그럴 수 있죠. 살은 또 뭐 찌고 또 빼고 건강 안 좋아지면 또 빼고 그러면 되니까 행복만 하시고요. 오, 그래요. 네, 다음 곡 이어서 불러봐도 될까요? 네, 여러분 목청이 굉장히 좋다는 거 저도 아주 대단히 알고 들어왔는데 다음 노래 한번 같이 불러볼 수 있을까요? 첫 키스에 내 심장은 120bpm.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좋습니다. 여러분 2층도 하고 있어요? 다 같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laughs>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이쪽도 다 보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줘요, 여러분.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다 손머리로 들고 박수 한번 쳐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늘 싸웠던 X와 헤어지고 술만 마시던 날 난 참 많다며 위로해준 그때부터였을까. 난 또 친구도 아닌데 언제부턴가 널 기다렸나 봐. 나 취한 건 아닌데 네가 정말 좋아서 그랬나 봐. 준비됐어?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설레는 사람이 있다고 고민 상담하던 너가 미웠어. 사실 내 맘 알면서 질투나게 하려고 그런 거야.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한 번 더 나온 건데 이렇게 120 아니고 180입니다.
사실 넌 어제까지 좀 망설였었어. 친구도 아닌 사이가 될까봐. 손잡아줘. 이 노래가 끝나기 전까지 템포를 맞춰 너랑 걸어볼래. 레코드에 내 심장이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볼륨을 높여 내게 말해볼래. 널 사랑한다고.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 근데 몇 시부터 공연 봤어요? 6시, 7시, 7시, 5시? 아니, 3시부터 공연을 봤다고요? 아, 8교시를 그렇게 하고 왔다고요? 오늘도 근데 고3 분들만 계시는 게 아니니까 다들 학교 끝나고 왔구나. 갑자기 기운이 없어지네요. <laughs> 내일도 학교 가요? 내일이 무슨 요일이죠? 하루만 학교 가면 이제 쉬겠네요? 좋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이에요, 이제. 더 놀기를 원하세요? 그럼 마지막 곡 끝나면 아시죠? 우선 마지막 곡 불러볼까요? 이 노래도 여러분하고 함께 부르고 싶은데 제가 리메이크한 곡 중에 칵테일 사랑이라는 곡 우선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해요. 들려드릴게요.
나 멀쩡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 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곁을 쓰고파.
짙은 피아노 협주곡이 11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쓸쓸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흐리지 않고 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같이 불러볼까요?
마음을 척한 날에 한편의 시가 있는 우체국 피아노 협주곡이 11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쓸쓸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흐리지 않고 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마음을 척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창밖에는 우울한 비가 내리고 있어. 내 마음도 그대 따라 우울해지네. 누가 내게 눈부신 사랑을 가져줄까. 이 세상은 나로 인해 아름다운데.
마음을 척한 날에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고맙습니다. 앵콜 할까요? 좋아요. 알겠어요. 네? 저 보러 왔어요? 고맙습니다. 아, 이렇게 정말 문경은 올 때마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 얼굴을 이렇게 보면서 노래하는데 표정이 너무 좋아서 진짜 저도 더 에너지 얻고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못 물어봤는데 여기 지도교사 선생님들도 계세요? 와, 안 계시냐? 아, 선생님들이세요? 아, 진짜 여러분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 게 여러분 너무 눈빛이 순수하고 착하고 예쁘고 이렇게 질서도 잘 지켜주시고 또 잘 이끌어주시는 거에 있어서 또 선생님들께서 공이 크시지 않았나 싶어서 박수 한번 여러분 한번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끝까지 행복하게 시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저도 정말 즐거웠어요. 그리고 원래는 사진을 제가 막 많이 찍진 않는데 밑에서 보다 보니까 다들 사진 찍으시더라고요, 여러분하고. 그래서 좀 부러워졌어요. 저도 사진 찍어도 돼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사진 좀 찍어볼까요? 그럼 여기 내려가서 찍을까요? 여러분 그럼 의자에 계속 앉아 계실 거죠? 저 그럼 살짝 내려가요, 여기로? 여러분 사이에서 한번. 여러분 저 카메라 봐주실 수 있어요? 여기 보고 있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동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까요? 여러분 제가 경서야 하면 사랑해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럼 이렇게 머리 위로 하트도 하고 있어 주실 수 있어요? 자, 갑니다. 자, 경서야! 와, 고맙습니다.
저녁은 먹었나요? 못 먹었어요? 배고파요? 마지막 노래로 여러분 한번 배 불리게 <laughs> 최대한 노력해볼게요. 여러분 마지막 곡으로는요, 밤하늘의 별을 2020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노래가 제 데뷔곡인데요. 제가 며칠 전에 데뷔 4주년을 맞이했어요. 그래서 저의 시작을 함께했던 이 곡을 들려드리면서 여러분의 또 앞으로의 시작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고생하셨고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그리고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 마지막 곡 다 같이 불러볼까요? 플래시도 한번 같이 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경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다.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차라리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랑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줘줘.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후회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대도 너에겐 아깝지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다 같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제일 크게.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